것은 현행범입니다.
음. 그렇군요. 네, 어쨌든 지금 시간이 오전 9시 20분 지나고 있습니다. 시간이 더 뒤로 갈수록 그 집행이 또 어렵지 않겠냐라는 것 얘기가 있고, 그리고 보면 벌써 금요일 날 작전했죠. 토요일 날 집회 엄청나게 있었죠. 어제도 집회 때문에 눈도 많이 맞고, 경찰 내부가 상당히 어렵다. 그래서 아마 오늘 집행하지 않고 다시 영장 청구를 해가지고 재집행할 가능성이 있다. 이런 얘기도 기자들 사이에서는 돌고 있는데 그 가능성도 있겠습니까? 아니면 오늘 한다면 몇 시에 언제 해야 됩니까?
지금 준비를 해야 됩니다. 지금 공문이 왔다고 하는 거예요.
왔다고. 예, 오전에 저희가 확인한 바에 따르면 기자들한테 풀을 한 것인데요. 오전에 8시 반경인 것 같습니다. 8시 25분 정도에 경찰로부터 공지가 온 건데요. 공수처는 어젯밤 5일 국가수사본부의 피의자 윤땡땡에 대한 체포영장 집행을 일임하는 내용의 공문을 발송했음. 이렇게 기자들에게 풀이된 거니까요.
어제 밤에 했으면 오늘 새벽에 들어갔었어야 됩니다.
네. 그 왜 국수본?
이거 경찰도 이거 지금 이런 상황에서 준비한다고 시간을 끌면 국민적으로 공격을 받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예. 예.
전 국민들이 눈을 뜨고 지금 지켜보고 있는데
그러니까 은박지 둘러쓰고 눈밭에서 그게 진짜 모든 국민들이 그게
어제 그거 발송을 했고 어제 이제 발송을 한 게 오늘 도착했는지 모르지만 이거 어제 그게 확인이 됐다면 어제 준비해서 오늘 새벽에 진행을 했었어야 되는 상황이고 지금 이거 시간 끌어서는 안 됩니다.
네. 예. 예.
시간 끌면 이 성공하고 실패하고를 떠나서 시간 끄는 것 자체가 국민적으로 이제 실망을 주는 행위이기 때문에
네. 네. 예.
그러고 판사한테도 이야기할 때도 그 한 번 집행해보고 이제 안 하는 것보다는 한 두 번 정도 집행을 했는데 안 되니까 기간을 연장해 주세요 하는 그런 명분도 쓰고 하기 때문에 오늘 급한 마음에는 이 영장은 그러니까 오늘 집행한다 해서 오늘 12시를 넘길 가능성이 많기 때문에 영장을 체포영장의 효력 기한을 좀 연장하는 조치를 병행하면서 지금이라도 들어가야 됩니다.
예. 네. 예. 예. 네. 아하. 네.
지금이라도 들어가서 지금 뭐 준비가 필요하겠죠.
예.
어제부터 준비했다면 지금 들어갈 수가 있어요.
예. 예.
지금 특공대 준비시키고 또 뭐 크레인이라든지 레카차를 끌어대고 절단기 준비해서 입체적으로 지금 작전 계획을 세워서 들어가야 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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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예, 그러니까 입체적으로 다 준비해서 지금 당장 들어가야 된다라는 말씀 좀 주셨습니다. 철조망을 전방위적으로 치고 있는 모양입니다. 오늘 기자들이 촬영을 많이 했는데 아까 이제 절단기로 끊어내면 된다고 하셨는데 전방위적으로 철조망을 다 치면 이게 작업하는데 또 시간이 오래 걸려서 그 시간을 벌 수도 있나요?
아니요, 들어가는 통로만 뚫으면 되지 전방위로 다 걷어낼 필요는 없지 않습니까?
필요는 없다.
사람 들어갈 수 있는 통로만, 차 들어갈 수 있는 통로만 하면 하기 때문에 그리고 요즘 절단기 좋아서 딱딱딱 끊어가
통로만 확보가 되면 예.
바로 바로 끊어낼 수 있다.
끌어내면 금방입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지금 제가 보기에는 이런 측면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 이제 경찰 입장에서도 수사권 문제가 있기 때문에 이번 작전을 얼마나 어떻게 잘 성공적으로 수행하느냐에 따라서 경찰의 명운도 걸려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을 것 같은데요.
예.
우종수 국수본부장 경우에 이 사건에 대해서 어느 정도나 조금 의지가 있다고 좀 듣고 계세요?
처음부터 이제 그 의지가 보였는데 가장 대표적인 사건이 어제 현장에서 금요일 날 현장에서 그 지금 체포를 해야 되는지 말아야 되는지에 대해서 국수본에 강력히 경호처장을 체포해야 된다.
예. 네. 예. 네.
요래가 이제 마찰설이 나올 정도로 법 집행 의지가 이제 강한 것으로 볼 수 있죠.
네. 예, 그 얘기가 나오더라고요. 12시 무렵에 우종수 국수본부장과 오동운 공수처장 간에 이제 총격전 문제를 둘러싸고 갈등이 있었다. 그래서 그 갈등이 있고 나서 1시간 반 정도 있다가 철수 상황을 정리하게 됐다. 그러니까 우종수 본부장은 그 두 사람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체포하면서 들어가야 된다라는 입장이었고, 오동운 공수처장은 그러다 총격전 나면 경찰이 책임지겠습니까?
네.
우리는 책임 안 진다. <laughs> 이런 걸로 상당히 논란이 있었다라는 얘기가 돌고 있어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총을 쏜 사람 책임져야지 <laughs> 그런 걱정을 상상을 하면 안 돼요.
예. 왜 그거를 <laughs> 예. 아.
상상을 아까 이야기했듯이 제가 자세가 요거 딱 그 팔짱을 꼈다 할 때는 저 사람도 공집 걸릴 걱정들을 하는구나 하는 게 탁 이 자세에서 나오는데 그걸 캐치를 못하고 그냥 주머니 들어있는 총만 생각을 하고 자꾸만 그 총 쏘면 어쩌지 하는, 예.
예. 예. 예. 예. 아, 유혈 사태 나면 어떡하냐, 이러면 어떡하냐, 저러면 어떡하냐, 이제 그렇게 머릿속으로 계산만 하고 있었던 거다.
예.
예.
책임질 각오를 하는 게 그게 책임자 아니에요?
네네.
책임자가 책임지는 사람입니다.
예.
책임자가 책임을 안 지려면 작전이 안 돼요.
예. 자, 이것 좀 여쭤보겠습니다. 사실상 지금 취하고 있는 피의자 윤석열의 태도를 보면 이거는 그동안 우리가 봐왔던 전직 대통령의 전두환조차도 이렇게는 안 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끝까지 이제 자기 방어벽을 치고 나오지 않겠다라는 자세인데 한남동 관저까지는 진입을 했어요. 근데 안 가겠다라고 버티면 경찰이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리고 경찰 체포하는 것 안 보셨습니까?
네.
수갑을 채우고 포성을 채우고 양쪽에서 겨드랑이를 딱 들고 4인 1조로 윤석열 대통령도 국회의원 끌어내라 할 때 뭐라고 그러니까 그렇게 하면 되는 거예요.
일단 수갑 채워요. 예. 4인 1조로 하라 그랬어요. <laughs> 아, 4인 1조로 사지를 들어서 수갑 채우고 포승줄 엮어가지고.
똑같습니다. 예, 예. 사지를 든다는 게 아니고 이게
예.
옆구리? <laughs> 예.
옆구리를 양쪽에서 들고 뒤에서 허리춤을 딱 들어버리면 사지 아니더라도 끌려올 수밖에 없습니다.
아. 3인 1조면 된다. <laughs> 그렇군요. 그러니까 어쨌든 저항을 한다 하더라도 그 안에서 어떻게든 그럼 작전이 시작하면 오늘 안에 체포해서 서울구치소로 갈 수 있습니까?
예. 그렇죠.
예.
그러니까 지금 아이러니하게 윤석열 대통령이 어떻게 체포하는지까지 설명을 지금 다 해놨기 때문에 경찰은 집행만 하면 되는 거예요.
네. <laughs> 그러니까 친절하게 다 알려드려서.
문을 부셔서라도 드러내라.
예.
그 말 누가 했습니까?
했죠. 윤석열 대통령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똑같이 하면 되는 거예요.
도끼로, 예, 총을 쏴서라도.
예, 도끼로 총을 쏘서라도 그다음 도끼로 문을 부수고 4인 1조로 그렇게 체포에 관련 지침은 이미 윤석열 대통령이 내려놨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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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그 방침대로 그대로 따라서 하면 된다.
예, 예,
알겠습니다. 많은 국민들께서 정말 벌써 며칠째 거의 12월 3일부터 시작하면 한 달이 넘도록 밤에 잠을 못 주무시면서 이른바 내란불면증에 시달리고 있기 때문에 오늘은 마무리가 되어야 한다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예.
어쨌든 지금 체포 과정에서 여러 가지 이제 이슈들이 터져나오고 있기 때문에 관련된 말씀을 좀 저희들이 여쭤봤고요. 지금 속보가 또 하나 나왔는데 국민의힘 의원들이 30명 정도가 한남동 관저로 집결하겠다라는 얘기는 있었지만 정말 간 것 같습니다. 국회의원들이 앞장서서 국민의힘 의원들이 앞장서서 체포 저지선을 만들고 있습니다. 이건 어떻게 이분들은 어떻게 뜯어냅니까? 이분들도 공무집행 방해 아닙니까?
똑같은 일죠. 예, 예, 맞습니다.
이분들. 예.
공무집행을 방해하면 현행범으로 다 연행이 가능한 거죠.
국회의원도 가능합니까?
예,
아, 국회의원도 현행범으로 체포가 가능합니까?
예,
예. 그러면 이분들에 대해서도 가차없이 경찰이 체포하면서 들어가야 된다.
예, 맞습니다.
예. 근데 이게 말이 됩니까? 그러니까 내란 수괴에 해당하는 사람을 지키겠다고 여당의 국회의원들이 30명이나 된.
그분들은 그게 자기들 정치적으로 유리하다고 판단을 했는데 그건 두고 봐야 되는 사항이죠.
네. 또 하나만 여쭤보겠습니다. 이 시간이 다 돼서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은데 최상목 지금 대행이
예.
공수처가 끊임없이 경호처에 대해서 협조해달라고 요청을 하는데 그 요청을 받아들이지 않고 있습니다.
그 반대였죠.
예.
그 대통령 경호실에서 경찰에 협조 요청해라는 거는 그건 지시를 했죠.
예. 경찰 요청했다. 그것도 그러니까요. 예. 그러니까 그런 태도에 대해서는 좀 어떻게 보십니까?
그 나중에 다 책임질 일입니다. 이 지금 저분도 내란 혐의로 지금 고발이 돼가 입건이 돼가 조사 중인 걸로 아는데 그런 것들이 자기 혐의에 하나씩 보태지는 거기 때문에 지금 하고 있는 이런 그 판단이나 이런 것들이 나중에 다 사법적 심사의 대상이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죠.
네. 네. 예. 그렇군요. 나경원 의원을 포함해서 김기현 의원 등 해서 지금 용산 현장에 용산의 현장에 지금 가서 관련된 논의를 좀 하고 있는 장면이 좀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실상 지금 국민의힘 국회의원들이 그 한남동 관저 앞을 우리가 지키겠다, 예, 체포를 저지하겠다.
예.
이게 불법 체포라고 계속 주장을 하는데 관련된 내용은 잠시 후에 또 박범계 의원님 모시고 좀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저는 그 뉴스를 이제 거꾸로 해석을 하면 국민의힘 그 국회의원 30명이 지금 대통령 체포를 저지하겠다는데 뒤집으면 그러면 80명 정도는 동의를 한다는 그런 뜻으로 읽히기 때문에 정말 한 줌 안 되는 30명 정도가 지금 윤석열하고 난파선에 같이 타고 있구나.
예, 지금 나왔습니다. 예. 네. 예. 네.
그 나머지 80명들은 현명한 판단을 했을 수도 있구나.
네.
이렇게 생각을 하죠.
알겠습니다. 오늘 저희가 또 뭐 상황이 길어질 수도 있기 때문에 또 전화로 또 직접 모셔서 말씀을 좀 듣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